애니메이션은 어린애들이나 보는 거라고요? 아니요, 요즘 애니는 다릅니다. 특히 이 작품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오십 대도 푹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분명하죠. 왜냐고요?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. 첫째, 이야기 구조가 익숙하고 짜임새 있어요. 영웅의 서사, 성장의 고통, 팀워크의 힘. 이건 우리가 좋아하는 영화 구조랑 똑같아요. 스타워즈나 매트릭스가 생각나죠. 낯설지 않아서 더 몰입돼요. 둘째, kpop 세계관이 낯설면서도 멋져요. kpop 아이돌이 데몬을 사냥한다? 듣기엔 황당하지만 은근히 통쾌합니다. 그 화려한 무대 뒤에 이런 세계가 있다니, 이건 상상력의 수준이 다르죠. 셋째, 음악과 액션이 시원하게 쾌감을 줘요. 싸울 땐 음악이 흐르고 춤과 액션이 어우러져 그냥 싸우는 장면이 아닌 쇼처럼 느껴져요. 리듬감 있는 전투가 이렇게 멋질 줄이야. 그리고 kpop 스타일을 완벽하게 구현한 오에스티도 빠질 순 없죠. 넷째, 그림체와 연출이 고급스러워요. 화려하지만 과하지 않고 디테일은 촘촘한데 부담스럽지 않아요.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분들은 이 작화 퀄리티에 감탄할걸요. 다섯째, 나도 뭔가 싸우고 싶은 기분이 들어요. 현실에서 싸울 일은 없지만 이 애니를 보고 주인공이 나라면 나도 뭐 하나 지키고 싶다는 감정이 올라와요. 그게 건강이든 가족이든 내 일상이든 애니메이션은 더 이상 아이들만의 장르가 아니에요. 이제는 감정의 언어고 세대를 넘나드는 콘텐츠입니다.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그 문을 열어주는 아주 멋진 입구일 뿐이죠. 한번 봐보세요. 생각보다 오래 머무르게 될지도 모릅니다.